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 마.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캔디는 자신이 시험되고 있다고는 생각지 않고 열심히 할머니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간호학교의 메리제인 교장 선생님이었던 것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캔디의 자질을 인정하고 입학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백의의 천사 덜렁이. 안녕.
아, 캔디 안녕.
여러분 안녕.
아, 안녕 캔디.
안녕. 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기분은 어떠세요?
에, 캔디 덕분에 매우 좋아졌어요. 에, 건강해지고 있어요.
네가 간호하는 모습이 베테랑 같아.
아, 그런 말씀을. 어, 안녕.
아, 캔디, 가슴이 아파서.
어, 안 돼요. 가만히 누워있지 않으면은.
고마워, 캔디.
어, 병을 나으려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나중에 산책 같이 해요.
캔디는 좋은 간호사야.
아, 간호사라니요. 전 아직 간호 학생인걸요.
아이, 무슨 소리래, 캔디.
캔디는 아주
캔디는 아주 훌륭한 간호사예요.
아, 참. 아, 캔디야? 캔디야? 캔디! 어, 캔디야! 빨리 일어나요. 어, 꿈이구나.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빨리 준비해요. 네? 드디어 오늘부터 간호 학생으로서의 생활이 시작되는구나. 아, 꿈에서처럼 잘 해낸다면 좋겠는데.
캔디스 양, 뭘 중얼거리고 있죠?
네? 아, 네. 이렇게 일찍부터 수업이 있나요, 프라니?
환자의 시중을 듭니다.
아, 실제 훈련이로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지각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저 때문이에요. 아, 제가 우물쭈물했기 때문에.
누구예요?
이번에 입학한 캔디스 화이트 아드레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캔디스.
네?
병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아요.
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확실히 정규 간호사가 되면 다르구나. 그런데 검언이 뭘까? 저 프라니?
뭐죠?
아, 검언이 뭐지요?
네? 아, 아니, 뭐예요?
저, 전 아무것도 몰라서.
아, 환자의 체온을 재는 일이에요.
아, 알았어요. 고마워요, 프라니.
검원하겠습니다. 캔디는 저쪽에 있는 환자들을 부탁해요.
네, 좋아요.
아이고, 이게 신참 교습생인데 이거.
아, 죄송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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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죄송해요.
아이, 아이, 아, 이거 삼층결작정이야 이게 뭐 이거?
거꾸로군요.
아이고 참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완전히 얼어버렸어. 침착해야지. 자, 입을 벌려주세요.
에, 에,
덜렁이!
어! 교장 선생님!
잘하고 있나?
아, 네, 그럭저럭이요.
그럭저럭이라? 근데 덜렁이, 체온을 코에 대는 거냐?
네? 아, 또 실수로구나.
그 덜렁대는 건 천재적이로구나.
야, 이거, 에, 아이고.
어?
캔디스 양?
어,
캔디스 양.
저, 프라니야. 캔디스 양이라고 듣기 거북하게 부르지 말고 캔디라고 부르고 말도 낮춰줬으면 좋겠어.
좋아. 그렇다고 너무 허물없이 굴지 않길 바래.
아, 알았어.
그럼 캔디, 난 다른 일이 있으니까 체온계 회수는 캔디 혼자 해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회수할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체온을 이 차트에 기입해줘. 틀리지 않게.
알았어. 나 혼자 떠맡아서 하니까 왠지 모르게 당당히 제 구실을 하는 기분이야.
어이, 왔다, 왔어. 자, 이리 와봐. 자, 이거 많이 올려놓자고.
그래 그래.
자, 들어가, 들어가. 자.
실례합니다. 자, 검언하겠어요. 자, 음, 사십 도? 사, 사, 사십 도라고?
아, 이게 정말인가 이거?
사십이 도?
이건 어때?
아, 여기도 사십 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아, 큰일 났어요.
아유, 아이고,
아, 아, 교장 선생님. 아, 교장 선생님이 큰일 났습니다. 아, 아, 큰일 났어요.
이런 덜렁이 복도는 뛰어다니는 곳이 아니란 말이야. 아이고,
환자들이 일제히 열이 나서.
뭐, 뭐라고? 정상이잖아. 어, 여기도 정상.
어, 분명히 제가 봤을 땐.
눈금을 읽는 방법이 틀렸겠지. 자, 여기도 정상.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마에 손을 얹어봐도 열이 없는데.
전 또 사십이 도라고 하길래 그만 놀라서 이게 그 짱인 줄 알았어요. 어이구, 하느님 맙소사.
아, 하지만 분명히.
아, 이상하다고 생각될 때는 이렇게 맥도 짚어봐야 돼, 덜렁아.
죄송합니다.
캔디가 놀림당한 거야.
놀림 당했다고?
그래, 신입생은 자주 놀림을 받아. 허점을 보여선 안 돼.
허점?
불안이 있어요?
네.
십 호실의 환자의 간호를 좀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캔디스도 공부 겸해서 함께 가도록 하세요.
네? 와, 비둘기다. 비둘기야. 아, 저것 봐. 나무에 벌써 저렇게 잎이 나왔잖아. 하지만 아직은 바람이 차구나. 그렇지, 프라니? 좀 더 햇볕이 드는 곳으로 가자. 어서, 응? <laughs>
캔디?
어, 왜?
넌 좀 말이 많아.
프라니, 나한텐 괜찮지만 환자에게까지 지나치게 차. 환자들에게는 따뜻한 말로 대해야 할 텐데. 프라니, 내게 맡겨줘. 부탁이야.
환자를 다루는 것은 어려운 일이야.
아, 괜찮아.
조심해.
프라니는 이 근처에서 책을 읽고 있으면 좋겠어. 자, 어디로 갈까?
저쪽.
아, 그래, 좋아. 자, 이제는 어디로 갈까? 어디든 좋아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왜 그러니? 참 이상하구나. 얘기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얘기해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 해줄 테니까. <laughs> 저 언덕으로 올라가 볼까? 저쪽에서 마을을 내려다보면 전망이 정말 멋져. 자, 가보자. 어?
난, 난...
어, 왜 그러니? 어, 어, 열이 심한데? 어, 맥박도 거칠고 어떡하지?
아우, 저 애를 너에게 맡기지 말았어야 했는데.
어, 하지만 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 무리한 일이라곤 아무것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절대로.
뭔가요, 두 사람? 이런 곳에서 허둥대고 있으면 다른 환자들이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빨리 대기실로 가세요.
어, 하지만...
가세요.
네.
저 두 사람 무슨 실수를 한 것 같아.
그런데 프라니는 어째서 저런 신입생에게 맡겼을까?
어휴, 떠맡은 사람도 떠맡은 사람이고 말이야. 어휴.
어? 저 환자는
이제 괜찮아요.
아, 아, 다행이야.
두 사람 다 교장 선생님이 부르고 계세요.
네.
캔디! 캔디!
음, 프라니, 어떠한 이유가 있더라도 자신의 환자를 남에게 맡기는 것은 좋지 않아요.
아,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캔디스.
네.
환자의 취급 방법도 모르면서 어떻게 맡았었지?
그 애는 심장이 나쁜 데다 매우 신경성이야. 조금의 쇼크에도 그렇게 된단 말이야. 내가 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덜렁이라고 하는 거야. 환자는 단지 상냥하게 다루기만 해선 안 돼요. 저 애의 경우는 사람에게 의지하려 하고 스스로 살아가려고 하는 강한 의지가 없어. 그래서 응석을 받아주지 않는 편이 저 애를 위해서 좋은 거야. 그것을 갑자기 친절하게 다루었기 때문에 저 애는 자기의 죽음이 곧 다가와서 친절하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어, 그것 가지고 쇼크를 받다니.
환자를 다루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잘 알겠지 이제?
네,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프라니, 미안해.
두 사람 다 가도 좋아요.
네.
네.
프라니, 두 사람의 담당 환자들이 소란을 피우고 있어요. 식사는 아직 안 됐어요?
곧 가져가겠어요.
정말 미안해. 나 때문에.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고 밥 안 주나 이거?
가만히 보는 게 이거. 아이고,
어, 밥 줘야지 이거.
어우, 늦어서 미안합니다.
아이 빨리 밥 줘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네,
이거?
빨리 줘,
갑니다.
빨리 줘야지.
빨리.
여기 있어요. 아,
아, 신참 덜렁이 좀 먹여주는 게 어때? 에?
뭐라고요?
장난은 그만두세요.
에?
와, 무서운데?
야, 과연 선배는 무섭구나. 에?
아이고, 이거 손이 떨려서 먹을 수가 없네.
아이 정말이야.
<laughs>
좋아요. 먹여드리겠어요. 자, 떨리는 손이 이렇게 봐요.
에, 에, 에?
이건 저 이거 왜 이래 이거?
좋아요. 자, 드세요.
<laughs>
자, 아, 해보세요.
아, 이게 다 어린애가 아니란 말이야.
하지만 혼자선 드시지 못하잖아요. 시키는 게 좋겠구나. 후, 후. 자, 아 하세요.
아, 저, 저, 이, 이제 됐어. 혼자서 먹겠어.
어머나, 그래요? 과연 내 손은 환자를 잘 다루는 손이야.
캔디, 이젠 환자를 다루는 방법을 아는 것 같으니까 이 방을 부탁해.
알았어.
여기 얘는 언제나 먹여줘야 해서 힘이 들어.
아, 걱정 마.
안녕? 식사 시간이야. 어머, 왜 그러니?
어째서 이 병원은 내가 싫어하는 것만 나오지?
좋아하는 것만 먹으면 병이 나니까 그렇지.
흥, 잘 알지도 못하는 주제. 먹지 않을 거야. 갖고 나가.
어린이는 잘해주면 반대로 반항적이 되는구나. 자, 어서 먹어야 돼.
아이, 뭐하고 있어? 먹지 않겠단 말이야.
먹지 않으면 억지로라도 먹일 거야. 이 가나운 누나 무섭다, 너? 알겠어?
에이,
어? 어?
이 덜렁이!
어, 죄송합니다.
어휴,
하지만 저의 태도는...
이제 넌 포니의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네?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구나.
교장 선생님, 그 말 진심이신가요?
이제 됐으니 가봐.
난 역시 틀렸나 봐. 어, 어,
뭐냐? 아직 그곳에 우두커니 서 있는 거냐? 울고 있을 시간이 있으면 다시 한번 가봐.
네. 자, 아까 미안했어. 난 새로 와서 아무것도 모르고 저 그런데도 건방지게 얘기해서 미안해. 하지만 병원의 식사는 꼭꼭 먹고 하루라도 빨리 건강해져서 다른 애들처럼 건강하게 뛰어다녔으면 해. 어머나, 카우보이네. 내 친구 중에 너와 같은 또래의 카우보이가 있었어. 어떻게 지내는지. 예, 너 올가미 던질 줄 아니? 난 아주 잘한다. 카우보이에게도 지지 않을 정도야. 네가 건강해지면은.
나가.
뭐?
빨리 나가!
아, 아, 알았어.
에이, 이까짓 거.
다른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밖을 뛰어다녔으면 해.
응?
<laughs> 다 먹었구나.
뭐야? 또 눈물이야?
<laughs> 고마워.
올가미 던지는 거 가르쳐줘.
그래.
덜렁이!
어, 어, 교장 선생님.
해냈구나.
덜렁이!
뭐야?
<laughs> 나무 타기도 가르쳐줘.
뭐? <laughs> 알았어.
<laughs>
덜렁이!
어, 자, 교장 선생님. 아, 이제 그 덜렁이라는 말은 그만해주세요. 환자들의 불신감을 삽니다.
흥, 말은 그렇게 하면서 그 모자는 뭐냐? 거꾸로 썼잖아.
어? 아, 참.
그만 그만들 웃어요. 산책이라도 좀 하는 게 좋겠는데요. 당신은 자야 한다고 했을 텐데 식후에 약을 먹지 않았죠? 어때요? 많이 아픈가요? 그러면 아직은 따뜻하게 해야 돼요.
거리에서 처음 만났을 땐 그렇게 비실비실했는데. 아, 대단하구나. 무뚝뚝하면서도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돌봐주시고 계셔. 정말로 진짜 간호사다우셔. 간호학교 교장 선생님에다 병원의 원장 선생님, 과연 포니 선생님의 친구야. 생김새는 정반대지만 어딘가 모르게 닮으신 것 같아.
뭘 우물쭈물하고 있나? 이제 곧 수업이 시작될 텐데 정신 차려.
어? 어, 어 참.
교과서 잊지 않도록.
네.
음, 이건 대체 누가 정돈해 놓았을까? 정말 벌써?
보고픈 스테아, 아치, 애니, 패티 잘 지내니? 지금 난 메리제인 간호학교라는 곳에 와 있어. 난 간호사가 되려고 한단다. 이 길을 찾기까지 여러 가지 일을 겪었단다.
캔디?
응?
전등을 좀 어떻게 할 수 없니? 눈이 부셔.
아, 미안해. 스테아, 아치, 애니, 패티. 난 반드시 간호사가 되어 보여주겠어. 힘은 들겠지만 노력할 거야. 다시 만나는 날까지 모두 건강하길. 또다시 편지할게. <clears throat> 어, 불 끌게. 테리, 알버트 씨. 편지는 보낼 수 없지만 저도 스스로의 길을 가고 있답니다. 안심하세요. 언젠가 두 사람을 만나는 날 당당한 간호사가 돼 있을 거예요.
캔디는 좀 더 여러 가지 일을 생각하려고 했습니다만 낮에 피로감 때문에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